던질, 포, 오기름, 카, 으뜸, 패, 써, 이, 거둘, 수, 포카패이수.
옛날 노름을 좋아하는 선비가 있었다. 그는 글공부는 뒤로 하고 틈만 나면 노름판에 끼어들었는데 번번이 돈을 잃고 동네 옥으로 소문나게 되었고 한 기생에게 설계를 당하면서 큰 빚을 지게 되었다. 가진 돈을 다 잃고 나니 나중엔 집문서와 폐물 등 돈 되는 물건은 다 팔았는데 결국 모든 것을 다 잃고 좌절하는 상황에 이르렀다.
다 잃었구나. 내게 남은 것이 없어. 못난 놈, 이렇게 살아 무엇할까. 절벽에서 뛰어내려 이 한많은 인생 끝을 내야겠구나.
높은 산으로 올라간 선비는 한 절벽 위에 작은 초가집이 하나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다.
네, 죽을 때 죽더라도 대체 웬 절벽 위에 이런 집이 있는지 궁금한 건 풀고 죽어야겠다.
떨어질 뻔하기를 여러 번 악착같이 선비가 초가집이 있는 절벽 위로 올라가 보니 사람이 살고 있는 흔적이 있는 것이 아닌가. 선비는 호기심이 동하여 대체 누가 이런 곳에 사는 것인지 알고 싶어졌다.
여보시오. 아무도 안 계시오?
누구시오?
선생은 누구신데 이런 곳에서 생활하고 계신 것이오?
하도 귀찮게 하는 이들이 많아 그런다오.
소생은 어차피 곧 인생을 하직할 사람이니 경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보아하니 네모난 옥과 토끼풀과 나무를 좋아하는 심장을 가진 분 같구려.
아니, 그걸 어찌 아셨소?
얼굴만 봐도 다 안다오.
선비는 그 기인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다가 그가 전설의 타짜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자신이 설계당한 이야기를 하소연하게 되었다.
내가 지금 당신에게 전수해 줄 것은 하나밖에 없소.
기인은 선비에게 비기를 하나 전수해 주었고 선비는 죽을 힘을 다해 그 비기를 익혔다. 하산한 선비는 자신을 설계한 자들이 노름판에 모였다는 소식을 듣고 복수를 위해 발걸음을 옮겼다.
어머, 오빠? 살아있었네?
접대 빚도 다 변제 못한 걸로 아는디 진짜 팔이라도 한 짝 내놓을란가.
이번 판에 내 손모가지를 걸지!
오빠, 나 좀 잠깐 봐봐.
정기녀는 선비를 바깥으로 따로 불러 지난번 일에 대해 사과하는 뜻으로 이번에 팀을 먹고 함께 아귀를 담그자고 제안하였다.
좋아, 지난 일은 잊고 잘해보자. 내가 네모난 옥 으뜸패를 네게 던져줄 테니 너는 그걸로 판을 쓸어 이긴 후 나에게 판돈의 반을 쏴주면 돼.
오케이. 나 쏠 수 있어.
선비는 다시 노름판에 참여했고 큰 판돈이 걸린 최후의 판이 벌어지게 되었다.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선비가 정기녀에게 패를 돌리자 아귀가 별안간 고함을 지르며 선비의 손을 붙잡았다.
동작 그만. 밑장빼기냐? 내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냐?
증거 있어.
너 지금 시방 정기녀한테 이응 네모난 옥 으뜸패 줬잖요.
이 패가 네모난 옥이 아니란 것에 내 돈 모두하고 내 손모가지 건다. 쫄리면 죽던가.
아니, 이루원 계좌이식이 어디서 약을 팔어? 오냐, 나도 건다.
이윽고 정기녀에게 던진 패를 확인하는 순간
뭐시오, 사쿠라요? 아니, 심장십이네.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보지 마라. 이런 거 안 배웠어?
아니, 들었어? 얼마 전 대박 큰 판이 벌어졌는디 거기서 한 선비가 그 많은 돈 다 걷어갔다는구먼.
그래봐야 도박하는 놈들은 또 어디서 다 털리고 말 테니 부러워할 거 없어.
얼레? 근데 저기 천정에 뭔 패가 박혀있는디 저거 뭐시요?
사람들은 그가 얼굴에 드러나지 않게 거짓 패를 던짐으로써 승리를 거두었다 하여 그것을 포카페이스라 하였고 훗날 자신의 패가 얼굴에 드러나지 않는 사람을 통칭하는 말이 되었다고 한다. 믿든 말든.